됐어. 이거 다시 보기 다시 녹화 들어갔고 제 시간은 못할 것 같아서 한번 끊었다 갑니다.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어, 이 게임이. 되고 있는 거 맞나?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어. 잠시만요. 재밌는 게임 많이 했으니까 다시 보기 보시는 분들은 12시간짜리 보세요. 이거는 그렇게 재밌진 않아. 그냥 퍼즐 존나 살짝 탐정된 느낌 드는 거지. 녹화가 됐나? 그냥 흥미로운 느낌이야. 흥미로운 느낌. 됐다. 아주 이어서 하면 돼. 잠시만요. 그래서 그냥 하면 돼 이제. 아, 찾아야 한다. 의자, 버섯, 과일, 전등? 의자, 버섯, 전등, 과일. 뭐야 씨발 까먹었어. 의자, 버섯, 전등, 과일. 의자, 버섯, 전등, 과일? 의자 하나. 의자, 버섯, 과일, 전등 하나. 의자, 의자, 의자. 둘. 둘. 아이씨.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둘, 여덟. 셋, 여덟. 전등 하나, 둘. 전등 둘. 셋, 여덟, 둘. 셋, 여덟, 둘. 과일 여섯. 셋, 여덟, 여섯, 둘. 셋, 여덟, 여섯, 둘. 셋, 여덟, 여섯, 둘. 아니, 쓸 데가 이거밖에 없지 않아 이제? 끝까지 내가 안 봤나 이거? 끝까지 봤어. 의자, 자 다시 하나, 둘, 둘. 아까 저 구석에서 한 개 봤고. 저거 셋. 저것도 의자잖아. 저거 의자 아니야 저거? 둘로 해봐. 둘. 저게 의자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둘. 일단 둘. 그럼 둘로 해봐. 두 개. 저 의자가 아니구나. 기록.
401258.
401258. 오케이. 401258. 시간이 얼마 없대.
50128. The treasure is in the chest. Obviously. But first you need the key to my heart. Because it is not what you have on the outside that matters. It is what you keep on the inside that really counts.
얘를 개박살 내야 돼. 지금 물로다가. 이걸 들어다가 물에다 꼬라 박아야 돼, 이 새끼를 이거. 아! 아, 씨발, 다시 해야 돼, 그럼. 이거 건전지 뽑아가지고 이거 건전지를 그거 해야 되네. 물에다 한번 담갔다가 푹 담갔다가 저기다가 넣는 거네. 그거밖에 답이 없잖아. 그거밖에 답이 없잖아요, 그죠? 아.
Aren't you mortified? We were going to have such a beautiful life together. Please do not forget me when I'm gone. Goodbye.
올리가에 터지니? 다른 데 보고 있을게. 응? 목만 통 나왔어요. 열쇠. 저거 마지막인가 보다. Get. 친한 친구. 서로 나눈다. 해봐. 응? 아, 이거 안 뺐어. 끝이야 이제? 자기 혼자 하고 있어 이제. 독무대야, 독무대.
Hi, I'm Amanda.
아만다.
When you're friends, you can share all kinds of things with each other.
I can share my crayons with you so you can have fun coloring too. Look at silly Mr. Fox. Sharing shows you care about someone.
뭐지?
Friends can share toys. They can share snacks. I'll share some of my snacks with you. Which snack would you like?
나는 소시지.
Yum, that's my favorite. Friends can share other things too. They can share secrets.
비밀?
Can I share a secret with you?
응.
Are you sure? It's a big secret.
응.
Is it really okay to share my secret with you?
아, 씨발 꺼져.
Oh. I thought you were different.
미안, 미안. 어? 나가? 그래, 씨발. 이게 진엔딩이야? 크레딧이 나와버리는데? 크레딧 처음으로 나왔는데요? 이게 진엔딩이야? 내가 꺼져라 그래서 그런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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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해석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예외로 넣어둔 거 아니야? 게임 삭제되냐 갑자기? 미안, 다시 할게. 하나만 더 하고 가자. 미안, 미안. 내가 미안해. 미안해. 저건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clears throat> 아, 크레딧 넘기는 것도 안 돼. 심지어 크레딧 넘기는 거 안 돼요. 뭔가 이상하다. 크레딧 못 넘김.
진엔딩이라 크레딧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그래서 귀신 새끼한테 계속 응응거리는 거 개 꼴 받아가지고. 미친놈이 적당히 해야지. 끝났나 보다. 아니야? 한국어 번역가 있었네. 내가 딱 잘 번역해주긴 했어. 구글 번역일 줄 알았는데 의외야. 잘했어. 오늘 이 게임 빼고 그래도 다 재밌었다. 이 게임 빼고 전부 다 재밌었어. 야, 왜 안 끝나, 씨벌. 넘겨줘. 테스터? 한국 테스터도 있었어? 테스터도 다 따로따로 구했어. 번역 테스트 해볼라 그랬구나. 크레딧이 너무 이거 안 끊겨요. 나 지금 내 인내심 테스트하는 느낌이야. 끝. 끝이다. 끝. 뭐야 씨발. 아, 여기 하나 더 있는 거. 이게 아까 응 했어야 됐나 보네. 응 하면 알려주나 보네. 봐봐. 마지막으로 보고 가자. 뭐였냐? 이건가?
410286. I'm not sure that I understand.
다 까먹었어요. 게임 끝나면서 다 까먹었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뭐였죠 이거? 긴장을 풀어버렸어. 두뇌의 긴장을 풀었어.
버섯, 의자, 전등. 했네?
I thought that we were going to have such a beautiful life together.
가버려.
Please do not forget you and I.
나와. 빨리 빨리. 됐어. 끝. 넘겨. 소세지.
Yum, that's...
응.
Are you sure?
응. 아, 씨발.
Oh. I thought you were different.
다시.
I thought we were going to have such a beautiful life together. Please do not forget you and I.
갖고 존나 뛰어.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빠라바라바라바밤.
Yum, that's...
응, 응,
Are you sure?
응,
Is it really okay to...
응.
I'm out there.
오.
Somewhere.
돌 들었어. 던져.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러면? 아침이 왔어. 오. 끝. 이지랄. 뒤질래 진짜? 아, 누르면 되는구나. 끝이에요 이게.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공포는 아니고 저 아만다를 놀리는 재미가 있어요. 아, 근데 모르겠어요. 아, 이거 재밌나 이게? 어? 잠깐만, 이런 구조가 애초에 없었잖아. 뭐지? 이런 구조가 없었는데? 도전과제. 이상하네? 뭐지? 벽돌 안 던지면 이게 나오나? 그런가? 이거 뭐 너무 문이 오른쪽에 있는 거 보니까 서 있긴 서 있는 건데 도전과제가 없어요. 존나 웃긴 건 방금까지 나 도전과제 깼는데 게임에 도전과제 목록이 없어. 이게 더 소름이야 지금. 활동에도 도전과제가 있거든요 여기? 두 개 더. 도전과제가 여기 없어. 게임이 신박한 맛은 있었어. 여기 있다.
야, 끝이 아니고 끝이 있어. 끝! 이렇게. 끝이 아니야. 끝! 히든이 6개네. 슬픈 진실 뭐 이런 게 있어. 더 있네. 뭐가 더 있네. 아, 이거 도전과제 그건가 보다. 그 파이 말고라고 하는 거는 보니까 뭐 애플 아닌데? 이건 뭔지 모르겠다. 여하튼 뭐 나름 재밌었고요. 나름 재밌었어요. 딱 진짜 평타. 평타예요, 평타. 이분은 평론가신가요, 혹시? 뭐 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내가 이거 하나는 적어주고 싶어. 구라 안 치고 유튜브 괴담 라디오가 더 무서움. 이거 레알임. 진짜야, 진짜. 이건 레알이에요. 근데 재미는 있었음. 적지 말자. 재미는 있었음. 어쨌든 간에 좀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이것저것 많이 했으니까. 오늘 게임은 다 대체로가 아니고 다 성공했지? 이거 빼고, 아만다 빼고 다 성공했어. 가보도록 할게요, 님들. 수고해요, 님들. 빠이염. 야식이나 먹으러 갑니다. 안녕히들 주무시고 갈게요. 빠이염. 수고.